자, 오늘은 우리 딸의 미용실에 왔습니다. 어떤 머리 해주실 거예요?
뽀글뽀글한 머리.
나는 찰랑찰랑 머리 하고 싶은데.
싫어요. 체형머리는
왜요? 찰랑 머리는.
여자가요.
아, 여자가 하는 거예요? 그럼 알겠어요. 잘 잘라주세요.
네. 왼쪽으로 조심조심.
와, 머리 자르는 건 어디서 배웠어요?
아,
너무 잘 잘라요. 어디서 배웠어요?
어린이집에서.
아, 어린이집에서 머리 자르는 거 배웠어요?
우와, 저기 봐요.
왜요? 머리 자르다 말고 춤을 추면 어떡해요? 내 머리 다 빵꾸나요. 머리 자르다가 <laughs> 왜 갑자기 춤을 추세요? 머리 다 잘랐나요?
네.
아이고, 머리가 아주 시원하네요. 좀 더 다듬어 주세요.
아, 알겠어요.
네. 아니, 다듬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춤을 추고 그래요?
<laughs>
춤 다 췄어요?
네.
그럼 빨리 마무리 다듬어 주세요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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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
무슨 머리 하고 있어요?
뽀글뽀글한 머리.
아, 그렇구나. 뽀글뽀글한 머리 하면은 잘 어울릴까요? 아, 정말 뽀글뽀글한 머리를 위해서 열심히 잘라주네요. 숱치는 가위인가 봐요. 우와, 잘 됐어요. 자, 그럼 고마워요.
아빠, 이거 내가 나 총으로 쏠래.
빠이빠이. 총으로 왜 쏴요?
TV 끌래.
빠이빠이.